자, 요거 사과거든. 재밌게 한번 해보자. 재미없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보자. 자, you can protect tigers. 그래서 이렇게 딱 끌으면 보입니다. 하면 simply가 요렇게 꾸미고 by ing입니다. 뭐 함으로써지. 불을, 그러니까 조명을 끔으로써 단순히 조명을 끔으로써 사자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실입니다. An everyday action 났어. 일상생활에 하는 행동이야. 자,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그 다음 help 더하기 목적어 더하기 to 동사 원형인데 to가 생략 가능한 거죠. 그래서 여기에 지금 to가 없는 거야. 우리가 에너지를 아끼는데 도움을 주는 일상 행동이 얘가 주어고 동사가 can also help. 요 뒤에도 to가 생략돼 있어. help만 가능한 거야. An endangered species 나죠. 이 중요한 게 species가 s 붙었지만 얘는 단수, 복수 다 되는 거라. 요때는 단수죠. 왜? an이니까. 그래서 이 endangered 자체가 멸종위기에 처한이죠. 멸종위기에 처한 종을 살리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How does this work? 이것이 어떻게 효과가 있나요? 했습니다. 효과가 있다 했다. Work가. Let's take a look at. 한번 at 빠졌네. 한번 봅시다. Let's take a look. 이랬어요. 자, species in danger. 위험에 빠진 종. 요거 한 단어로 endangered 쓰는 거야. 오케이? 자, tigers 나왔어. 자, 다음 장 넘어가서 하자. 자, 컴마부터 컴마까지. 삽입구죠. 그래서 얘가 주어라서 동사가 have, 야, been이야. 과거부터 지금까지 있어 왔다. 뭐에? 아시아 숲에서 왕으로 되어 왔었습니다. 그럼 tiger가 어떤 것이냐? One of the 나왔으니까 복수명사입니다. 이해했니? 이거 보면 one of the 복수명사였다. 가장 큰 feline 나왔습니다. Feline이 뭐냐면 요게 고양이 과입니다. 과. 과를 영어로 family 쓴다 했다. 수업 시간에. 계문강목 과 속정할 때 과야, 과. 그러니까 cat family야. 이게 한 단어로 feline이. 가장 큰 고양이과의 하나인 이랬어요. 자, despite 나왔습니다. 얘가 뭐뭐임에도 불구하고인데 although랑 헷갈리면 안 돼. Although 뒤에는 주어 동사 나오지만 얘 뒤에는 이렇게 ing 왔지. 뭐야? 전치사입니다. 아, 그들의 서식지에서 주도한 우위를 점하는 predator, 포식자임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다 걸리죠. 그들은 조용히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게 remain이야. 왜 중요하냐? Move 움직이는 건 조용히 움직이지. 그래서 부사 꾸며 silently인데 remain이 나오면 뒤에 뭐 나온다? 형용사가 나옵니다. 형용사가 나오는 이유는 주어를 꾸미기 때문이야. 이 주어가 명사니까 어떻게 안 보인 상태야. 대부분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해서 자, imagine 나왔어. Imagine 생각하다 타동사지. 그래서 이 전체 문장이 이렇게 딱 봐. 의문사 더하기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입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게 이 must have pp야. 조동사 뒤에 이 must 같이 have 더하기 pp가 오면은 얘가 과거에 포커스 맞췄습니다. 그리고 뜻이 정해집니다. 뭐 뭐 했었음에 틀림없었었다 소리. 그래서 고대 사람들이 어떻게 느꼈었음에 틀림없었었던 것을 상상해봐라. 언제? 만났을 때. 어디를? 야들을. 어디에서? In the wild, 야생에서. 개 무섭겠지. 잡아 처먹힌 개로. 자, 이때 가주어 진주어 겁니다. That 이하의 사실은 놀랍지 않습니다. 했어. 그럼 that 이하가 뭐냐? Tiger들은 fear가 뭐 무섭게 하다지. 얼마나 다른 사람들한테 무섭게 여겨졌는지. Have been feared and worshipped. Worship 자체가 이제 공경하다니까 공경받은지. 누구에서? 인간들에 의해서 수세기 동안. Standing as symbols of power and courage. 힘과 용기의 상징으로서 우뚝 서서. 이걸 보고 분사구문하죠. 얘를 꾸밉니다. 이렇게 했는 건 놀랍지 않습니다. The fact that, 자, 동격이죠. 어디까지 걸리냐? 졸라 기노 눈 안 비나. 아, 여기까지다. 자, 사실이고 동사는 보여줍니다. 뭐냐? 고대 rock painting이지. 이게 바위에 그려진 그림이죠. 소위 이거를 mural, 벽화랍니다. mural 죠. 벽화가 tiger의 이미지를 이때 feature이 그렸던 거, 그렸다는 사실은 또는 특징을 나타냈다는 사실은 보여줍니다. 뭘 보여주니? 꺼져라, 이 와나오나 와나오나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자, 그 다음 보여주다에 얘들 걸리니까 뭐야? 의문사 더하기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인데 중요한 게 이거야. Be related to야. 그 다음 여기 원래 closely가 여기 있어서 얼마나 밀접하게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던데 이 how가 얼마나 어떻게라는 부사기 때문에 이 뒤쪽에 있는 요 사이에 있던 closely를 지 앞으로 끌어당겼어요. 사자가 throughout the history 나죠. 중요한 게 throughout 뒤에 시간 나왔으니까 이 시간 내내야. 역사 곳곳에 역사 내내 인간에게 얼마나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소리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closely입니다. ly 붙는 거. 얘를 꾸미니까 딴딴따라란따단. 자, at one time 한 번은 tigers were found. 자, 사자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어디에? 여기서 아시아 전역이야. 자, across하고 같은 게 방금 위에서 이야기했는 throughout입니다. 자, throughout 뒤에는 시간이 오면 그 시간 내내, 장소면 장소 곳곳에서, 아시아 곳곳에서거든. 어디서 어디까지? From A to B죠. 한국에서 터키까지. 그러나 별표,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거야. 이제 주제문입니다. 전 세계의 그 뭐 이거 저 사자의 이때 population 인구가 아니고 뭐라고? 개체수죠. 개체수가 shrinking 중요한 거야. shrink가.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 게 이걸 보고 현재 완료 진행이랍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러 있는데 여기가 현재고 여기가 과거면 과거부터 지금까지인데 여기 뒤에 ing 붙었죠. be나 ing니까 강조하고 있습니다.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is라는 거야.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는 거야. 자, illegal hunting 하나, habitat loss 둘, 그래서 are입니다. 자, 불법적인 사냥과 그 다음 서식지의 손실, loss, 없어짐은 주요 이유입니다. 뭐에? 바로 이 줄어듦에. 그래서 만약에 쌤이 너가 학교 쌤이면 요 문장이나 요 문장을 빼서 37번, 36번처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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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8번, 39번처럼 그 집어넣게 할 거야. 알겠나? 요 두 문장. At the start of 20th century, 20세기 초에 이때 가주어 진주 구문이야. 자, estimate가 이때는 추정하다지. 추정되어집니다 했어. 이거 대략입니다. Approximately. 대략 10만 개의, 10만 마리의 야생 tiger가 있었다라고 추정되어집니다. 그러나 또 주제문이야. 최근에 자, three of nine subspecies of tigers 나서. 자, sub, sub이 붙으면은 하위에라 했어, 쌤이. 자, 예를 들면 아, 뭐가 있을까? Marine이 있습니다. Marine이 이 빠졌다. 바다죠. 바다 아래에 있으니까 잠수함 어디 어디 아래에 있다고. 그래서 종인데 종이 아래에 있다 소리 뭐냐면 여기 호랑이가 있어. 호랑이 이 아래에 있는 종이 중에 종이 있는데 그게 아홉 개의 종이 있는 거야. 이 중에서 세 개야. 알겠나? 이 세 종이 have become extinct. 멸종되어졌습니다. 결과지. 됐나? 그러면 여섯 종이 남았는 거야. 사실상 이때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There are fewer than 4,000 tigers living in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살아있는 종은, 살아있는 tiger들은 4천 마리보다 거의 되지 않습니다. 작다 소리가. 몇몇 전문가들은 that 이하의 사실이라고 심지어 예측합니다.
자, 간다. 세계의 야생 그 사자란다. 호랑이의 마지막 마리가 다음 10년 안에 사라질 거라고 예측합니다. 슬픈 이야기하고 있는 씨. 자, 그 다음 문장이야. 우리의 interconnected world, 연결된데 inter하면 서로 간에 했습니다. 그래서 상호 연결된 세계라 소리죠. It would be very sad if there were no more wild tigers. 문장 열을 딱 보면 알겠지만은 were, would 가정법 과거입니다. 자, 더 이상 야생 호랑이가 없다면 개슬플 거야 라고 했습니다. Would it really matter though? 그런데 그것이 아무 전체지 없어진다면 matter 중요할까요? 문제가 될까요? 했습니다. After all, 결국에 we could still see them in zoos. 이렇게 이거 뭐야, 이거 동물원에서 사자들을 볼 수 있을 것이고 TV에서 사자란다. 호랑이에 관한 프로그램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간다. Shouldn't we be more worried about protecting human beings? 자, 우리가 인간을 보호하는 것에 대해서 be worried about이죠. 아씨, about 무슨 손 장애 왔나? 걱정하지 않아야 하나요? 이지랄이지. 자, 아, 왜 이렇게 그러나 사실은 대대 사실입니다. We need to protect tigers in order to protect ourselves. 자, 여기 중요한 게 we하고 야야 같아서 ourselves고 야는 다른 거죠. 우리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호랑이를 보호할 필요가 있습니다. 뭔 개소리야. 볼까? This is because of야. 어, 말구나. 미안. Because고 이걸 딱 끊어. 그 다음 모든 지구에 있는 종들이, 요 단어가 제일 중요합니다. Interconnected 별표입니다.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 because가 왔기 때문에 뒤에 뭐 나오는 거야? 주어, 동사가 나오는 거죠. 오케이, 바리. Think about what would happen if tigers became extinct. 자, 눈치 까야 돼. 가정법 과거입니다. 만약 호랑이가 멸종된다면 무슨 일이 날지에 대해서 생각해봐라. 어, 잠깐만. 이거 하고 가야 되는구나. 자, 이거 하고 갈게. 그럼 위에 좀 잘 보이는구나. 자, food chain이 이거 뭐라 하노 이거. 이거 먹이사슬 제일 위쪽 at the top of the food chain에서에 존재하고 있는 그들은 이게 사자 호랑이죠. Prey on이야 합칩니다. 이게 지금 동사죠. 호랑이들이 먹이로 먹는 동물들의 개체수를 유지합니다. 뭐 같은 거? Such as deer, And boar 나죠. Deer 하면 사슴이고 boar는 멧돼지입니다. 둘 다 뭐냐? 지금 복수로 쓰였습니다. 왜? 앞에 a가 없으니까. 둘 다 s 없는 단복수가 같습니다. 근데 아, 둘 다 복수로 생각해 그냥. 자, 계속 갈게. Without tigers. 이거 별표 칩시다. 왜냐하면 이게 가정법 과거입니다. 뭐 보고 할 수 있냐? 요거다. 호랑이가 없다면 이 종들은 숫자에서 증가할 텐데 했습니다. 뭔 말이냐? 요렇게 아까 얘기했어. 제리에 호랑이가 있어. 야들이 야를 안 잡으면 야들 개체수가 졸라 늘어난다고. 야들이. 이해했니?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뭐냐? 이 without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중요해. 여기 뒤에 가정법 과거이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일 때는 if에 붙여 if it were not for이 되고, 그래서 if it were not for tigers 이 말이고, 만약에 이 뒤에가 가정법 과거 완료였잖아. 그러면 저거 without을 바꾸면 if it had not been for이 됩니다. 적어놔라. 알고 있지? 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단어를 두 단어로 바꾸시면 뭐가 되는 거야? But for입니다. 뭐뭇이 없다면 다 가정법 같은 건데 뒤를 잘 봐야 돼. 그래서 지금은 요 뒤에 were 때문에 가정법 과거기 때문에 if it were not for 되는 거야. 이해했니? 결과적으로 그들의 음식 원천인, 자, 여기서 중요한 게 these species가 얘야, 얘. 얘, 얘. 어? 얘. 야, 뭐, 이 먹이로 하는 거 밑에 있는 것들. 그럼 다시 봐. 요렇게 했을 때, 요가 호랑이라 했습니다. 그럼 제일 밑에 여는 뭐겠니? 풀이야. 풀, 나무, 이런 것들. 야들이 죽으면 야들 개체수가 졸라 늘어날 거 아니야. 그럼 야들 다 처먹는다고. 오케이? 결과적으로 그들의 음식 소스인 뭐냐? vegetation. 식물들은 사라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This would cause birds and insects. 자, 중요한 게 cause 더하기 목적어 더하기 to 동사원형이야. 아, 그들의 집을 잃게 할 때 원인이 될 것이며 더 큰 동물들, 누구냐? 그들이 먹이로 삼는 더 큰 동물들은 would soon run out of food. Run out of 합쳐서 use up, 고갈되답니다. 그 동물들은 고갈될 겁니다. 왜? 다시 생각해봐. 좀 대가리 잘 써야 돼. 무슨 말인지 모르면 안 돼. 호랑이 뒤졌어. 그러면 야들이 이거 다 잡아먹거든. 여기 풀, 야들 다 없어져. 그럼 야들도 뒤진다고. 이해했니? 적절한 개체수 중요하다 소리야. 결국 전체 생태계가 affected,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인간도 예외는 아닙니다. 왜냐하면서죠. rely on이야. 같은 걸 쌤 12개 적어줬죠. 다 합쳐서 의존합니다. 자연에 for everything we need to survive. 끊어. 생존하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자연에 의존하기 때문에 인간도 예외는 아닙니다. 뭐까지 포함해서? 공기, 물, 아, 물이란다. 열을 보면서 물이지라고 했네. 돌았네. 음식과 물까지 포함해서 이것이 how 나서 전체가 의문사 더하기 주어동사 간접 의문입니다. 한 종의 disappearance, 다른 말로 멸종이죠. 위에서 나오는 거 바꾸라 하면 extinction이 됩니다. 멸종이 전체 행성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얼마나 위협할 수 있냐, 어떻게 위협할 수 있냐입니다. 자, 그 다음 가볼까? 자, now imagine what would happen if we made the effort to save tigers. 자, 또 가정법 과거 갈 수 있죠. 호랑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한다면 무엇이 일어날지를 상상해 봅시다. 상상해 봐라. 호랑이들은 umbrella species에서 우산종이라고 여겨집니다. 자, 이게 뭐 어떤 것이냐? 이 종에 대해서 이야기 나오죠. Ecological term 나왔습니다. Ecological 하면 생리학적인, 생태학적인 용어입니다. 그래서 refer to죠. 의미하다입니다. ing 붙은 건 요거 꾸민 거야. 뭘 의미하냐? Species, 종이야. 어떤 종이냐? 큰 넓은 지역에 살고 있는 종입니다. 뭐까지 포함해서 a variety 합쳐서 many라고 했습니다. 뒤쪽을 봐. 다른 생태계까지 포함한 큰 지역에 살고 있는 종을 의미하는 생태학적인 용어입니다. Umbrella species에서. 자, 그 다음 만약 우리가 이 종을 보호한다고 선택한다면 우리는 그들의 habitat, 서식지를 보존해야만 합니다. 결과적으로 자, 이 종 빼고 나머지 싹 다 종이라서 the other species야. 그 다음 이 문장의 주어가 the other species고 that 나왔잖아. 요렇게 갑니다. 그래서 동사가 are protected. 오, excuse me. 나무랑 곤충을 포함해서 이 서식지를 공유하는 나머지 싹 다 종들도 보호되어집니다. 역시. As if 나왔습니다. 마치 뭐뭐인 것처럼 as though하고 같습니다. 아니, 뭐 이거 as though를 와 있다고 쓰고 지랄이고 as though 내한테 화낸 거야. 자, 그리고 이것도 가정법 과거입니다. 얘나 그래서 there were 나는 거야. 이 나무하고 이런 거 다른 종들 위에 위에 be held죠. 펼쳐지 열린 거야. 열린 큰 우산처럼. 그래서 아까 전에 이렇게 썼는 거야. 이렇게 막아준 거 봐, 야들을. 아, 그림 잘 그린다 이제, 그지? 자, small efforts with big results. 큰 결과를 가진 작은 노력들. 자, 그 다음 it 가주어 that 진주어입니다. 우리가 사자를 뭐 보호해야만 한다는 것은 명확합니다. 자, 그러나 너는 여전히 궁금히 여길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전 제가 말하고 의문사 더하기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이야. 그 다음 how에서 중요한 게 이게 주어가 switching이야. to switch하고 같죠? 명사 역할이야. 그래서 그 단수 취급하니까 s 붙었죠. 조명을 끄는 것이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를 궁금히 여길 겁니다. 해서. 자, well, the lights in our homes require electricity 나왔습니다. 우리 집에 있는 조명은 전기를 요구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more than half 별표쳐. half 별표 치는 이유가 이게 반틈이지. of 났잖아. 그러면 이게 확률입니다. 50%. 퍼센트가 나오면 주어가 무조건 요 뒤에 있는 거야. 이해했니? 그래서 얘가 주어입니다. electricity지. 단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is가 하는 거야. 전 세계 전기 50% 이상이 by ing입니다. fossil fuel, 화석 연료를 태움으로써 만들어집니다. 자, 가자. Fossil fuel들이 탈 때 carbon dioxide죠. 이산화탄소가 be released into 합칩니다. 어디 어디로 방출되다, 배출되다죠. 어디로 배출되니? 공기 중으로 배출됩니다. 그 다음 이것이 공기 중 앞문장 전체 나오는 건데 요건데 요거 carbon dioxide 봐도 돼. 이산화탄소가 contribute to입니다. 어디 어디에 기여하다지. 어디에? 기후변화에 기여합니다. 기후변화는 자, 이거 중요한 게 a number of 뭐야? 합쳐서 뭐라고? many야. 그래서 뒤에 ing 붙어, s 붙어야 돼, s. 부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뭐까지 포함해서? 해수면 상승. 근데 이거 중요한 게 rising 얘를 꾸민 거야. 올라가는 해수면. 이것이 어떤 것이냐? 그래서 that 나와서 이렇게 꾸미죠. threaten 위협합니다. 지구의 많은 지역을 위협하는 해수면 상승까지 포함하면서. 잠깐만.
왜 이래? 자, one of these places, 이 장소 중 하나, 얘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동사가 어딨나, is입니다. 자, Sundarbans, Sundarbans 처음 들어보네. 이 지역, 요거라고 불리는 이 장소 중 한 곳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디 있냐? 방글라데시의 연안에 있는 지역입니다. 자, 근데 여기 어떤 것이냐? 이 지역인데 거주되어집니다. 뭐에 의해서? 많은 수의 tigers, a number of지, man입니다. 자, 가자. 그 다음, 만약의, 예, <laughs> 만약의 is라고 했네. 지구의 바다가 계속해서 상승한다면 이 지역은 wiped out 나서 우리 그 와이퍼 알지? 응? 앞에 유리 닦는 거 닦다지. 발음 안 되나? 사라질 텐데 소리입니다. 그럼 여기에 쉽게 없어지니까 그냥 한마디로 그냥 disappear. 요러들, 야씨, 아, 알아서 적으라는 거야. 그리고 its는 this area야. 그래서 단수로 왔습니다. 이 지역의 사자 개체수는 줄어들 겁니다. 약 95%까지, 만큼까지. 자, 이거 much 왔는 거는 population이라서 population 못 사려. 그래서 much 왔어. By conserving energy, however. 그러나 에너지를 보존함으로써 우리는 기후 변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그 다음 this는 앞문장 전체야. 이것은 바다의 상승을, 해수면 상승을 느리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keep ing야. Light를 조명을 계속해서 꺼라. Whenever you are the last person to leave the room. 방을 떠날 마지막 사람일 때마다 불을 꺼라 했어. 아, 나 이거 되게 또 부정적인데. 자, 아씨, 아, 됐네. 너는 또, 뭐, 이거, 호랑이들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뭐 할 때, 쇼핑할 때. 이건 뭐 개소리고. 자, 많은 인기 있는 상품들이야. 인기 있는 상품들이고, 주어가 얘야. are, 그 동사가 야야. 야까지 포함하는 거야. 초콜릿, 그 다음, 즉석 라면, 그리고, 이거 뭐고, 이거, 비누 같은 많은 인기 있는 제품들은 are made with palm oil 하죠. palm oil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만들어졌습니다. 불행히도 숲이야. 숲이 주어야. 알겠나? where 났지? 그만 아, 깜짝이야. 찾좀 해갖고. 예. 뒤에 문장이 완벽한 게 왜 where라는 게 live가 자동사니까 문장 완벽합니다. 호랑이들이 살고 있는 숲은 그 다음 요 별표쳐 be being pp야. 이 앞에 있는 be동사는 ing 만들어주는 진행이고 두 번째는 이거 수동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be동사 두 개 필요한 거야. 그래서 파괴되어지고 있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더 많은 palm oil plantation 농업입니다. 대량 농업을 플랜테이션 농업이라죠. 이 농업을 만들기 위해서 파괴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일은 못 살이죠. 그래서 S 없는 거야. 약간의 palm oil은 그래서 is produced, 생산되어집니다. 어떤 거? 요 별표쳐 sustainable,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해서. 아, 이거 되게 지루하다. 재미 졸라 없네 이거. 자, 그 다음 요 문장의 주어는 요까지야. 그래서 동사가 have야. 자, 이게 요거야. 지속 가능한 방식이니까 this지. Palm oil이야. 이 오일은 친환경적인 palm oil을 사용한 제품들은 특별한 표시가 있습니다. 어디에? 라벨에. 라벨이 뭔지 알지? 그 제품 표기법의 표기에. Look for it next time you go shopping. 네가 그 뭐 쇼핑 갈 때 그것을 찾아봐라. 싫어. Get involved. 참여해라. 소리. There are many other things you can do to protect tigers and other endangered species. 호랑이와 다른 그 뭐 멸종 환경에 처한 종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네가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때 volunteer는 동산 갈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먼저 이렇게 이게 non-profit organization이죠. 비영리 단체에 자원봉사할 수 있습니다. 또는 중요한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On 나와서 뭐라고? About이죠. SNS에서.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 however야. 그런 아닙니다. 요서부터 여기까지고 그 다음 seem 뒤에 뭐 온다? 형용사입니다. 아까처럼 stay처럼 remain 형용사처럼. 이야기를 왜 하냐? small이 원래 여기 있었어. 이걸 끌어당기는 거야. 너의 행동이 아무리 작게 보일지라도 하는 접속사 역할이야. 뭐 뭐 얼마나 뭐뭐 할지라도 이런 이 말입니다. 이 how가. 그래서 however를 세 단어로 바꾸면 no matter how지. How W도 못 쓰는.
They가 중요해. 왜? Actions거든. 네 행동들은 help 뒤에 to 생략 가능하댔죠. 큰 차이를 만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너는 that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같은 지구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앞에 the 붙었기 때문에 같은 행성할 때 지구로 하면 돼, 그냥. 만약에 한 종이 사라진다면 every other living creatures. 자, S 안 붙습니다. 왜? Every니까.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들은 인간까지 포함해서 could be affected. 뭐라고? 영향받을 수 있습니다. 끝이구나. 고생했다. 내한테 이야기하는 소리야. 꼭 보고 잘 봤습니다라고 내한테 개인톡 보내.